네, 공승연 배우님이 가운데 서 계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시선 역시나 가운데부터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김래원, 공승연, 손호준 배우가 맡은 진호개, 송설, 봉도진은 시즌1에서 묘한 삼각 시그널을 이끌면서 시청자들에게 애간장을 태웠는데요. 송설로 인해서 다시 심장이 뛰게 된 진호개, 그리고 진호개의 특수 관계인이 된 송설, 그리고 송설을 향한 마음을 드디어 고백하기로 마음먹은 봉도진, 이 세 사람의 관계가 시즌2에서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네, 이쪽은 사진을 찍는 기자님이 안 계셔가지고 가운데와 오른쪽을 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세 분 사이좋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손하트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그러면 일단 김래원 배우님은 무대 위에 계시고요. 저희 이제 팀별 촬영을 좀 할 얘기죠. <laughs> 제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바로 또 자리에 해주셨습니다. 강기둥 배우님과 김래원 배우님. <laughs> 이렇게 또 굉장히 적극적인 포즈를 또 해주시는데요. 경찰팀입니다. 이 뒤에 팀이 굉장히 지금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분은 파트너 형사 사이죠. 시즌 1에 이어서 시즌 2에서도 굉장히 환상의 호흡을 빛낼 예정입니다. 이 두 분의 티키타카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네, 저희 기자님들도 아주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자리로 돌아가서, 아, 맞다. 저희 피켓도 <laughs> 강기둥 배우님이 워낙 막 빠르게 나오셔가지고 네, 피켓으로 범인 잡는 경찰, 우리 경찰팀 촬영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쪽에도 시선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범인을 또 이번에 얼마나 때려잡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자리로 대기해 주시고요. 다음은 소방팀이죠. 저희 공승연 배우님 그리고 손호준 배우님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피켓을 함께 들고 먼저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승연 배우, 손호준 배우가 맡은 이 소방팀은 정말 현장에서 누구보다도 열정적이고 강인한 모습으로 또 뭔가 서로 닮은 모습의 선후배 사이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두 분도 아까 경찰팀의 그런 포즈 혹시 기억나시죠? 네, 약간 그런 케미가 돋보이는 포즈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렇게 서로 포즈를 한번 취해 주셨습니다. 화재 잡는 소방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과수 팀도 빠질 수가 없겠죠. 마지막 국과수 팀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잡는 국과수 팀입니다. 뭔가 조금 포스가 있어 보이는데요. 손지훈, 오의식 배우가 맡은 윤홍과 강도하는요, 본격적으로 공조에 합류하는 국과수의 일원으로 더욱더 진화된 활약과 남다른 시너지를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피켓에 한번 손짓도 해주셨고요. 증거 잡는 국과수의 활약 기대해보고 <laughs> 네, 오늘 오의식 배우가 아주 포즈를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이 국과수 팀의 활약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